십이 회에서 미소는 뒤틀린 세상을 비관하고 민강유통 건물 꼭대기에 올라가 투신 자살했고 설희는 영안실에서 절규하는 장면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감정맛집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며 태양을 삼킨 여자 십삼 회 예고 시작합니다. 민두식 회장이 그깟 어린애 목숨이 뭐라고. 애비가 사업하면서 이 꼴 저 꼴 안 본 게 있는 줄 알아? 이 손에 피눈물 다 묻혀봤어라고 민경채 사장에게 말합니다. 민경채 사장은 세리에게 언니는 내가 이렇게 눈앞에 있어줘서 고마워라고 합니다. 세리는 왜 그래? 누가 죽었어? 라고 합니다. 설희는 주연아와도 갈등 중입니다. 우리 미소가 죽었으면 좋겠지 넌. 이라며 가슴 아픈 말까지 합니다. 문태경이 김선재에게 마치 오너가 가족이 하는 말투 같네요 라고 하자 김선재가 혹시 압니까? 그러다 진짜 가족이 될지 라는 뼈있는 말을 합니다. 문태경이 식사하는 중에 누군가 말을 걸어옵니다. 문태경 씨. 누구? 스텔라 장 사교계의 여왕. 으로 마무리됩니다. 자, 이 예고 영상으로 십삼 회차에도 설희가 복수를 하는 구체적인 행동은 없는 듯합니다. 혹시라도 설희가 씨씨티비 영상을 제공했던 반기업 성향의 신문인 동서일보 쪽에서 신문보도 정도는 할 수 있지만 동서일보는 극중에서 삼류신문이라 했기에 큰 효과는 없을 것 같습니다. 거짓 증언을 한 보람이와 전 카페 주인은 설령 미소의 자살 소식을 접했다 할지라도 양심의 가책을 느끼기는 하겠지만 결국은 생업이 걸린 문제라 뒤늦게 양심 선언하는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설희는 그렇게 애지중지하던 미소마저 잃고 현재로서는 도무지 희망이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설희에게 남은 복수의 수단은 뭘까요? 저는 예고편에 등장한 스텔라 장을 주의 깊게 보고 있습니다. 스텔라 장은 설희의 복수를 위한 조력자가 될 것인데 아마 제 추측으로는 미국에서 세리가 비밀리에 입국하기 전에 세리가 범한 사고의 모든 것을 알고 있거나 그녀의 폭 넓은 인맥을 이용하여 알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세리는 미국에서 저지른 사고 때문에 본인의 신상은 이미 노출되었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가령 학교를 다녔다면 학적이 있을 것이고요. 그렇다면 세리에 대한 기본적인 정보를 갖고 국내에 들어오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스텔라 장은 왜 세리 사건을 추적할까요? 아마도 미국에서의 세리 사고의 피해자가 스텔라 장의 지인이거나 또는 세리 사고의 피해자의 부탁을 받았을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세리 사건을 추적하는 중에 세리의 국내에서의 행적도 소환되고 그 와중에 미소 폭행 사건도 소환되면서 세리가 궁지에 빠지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실마리의 근원은 스텔라 장과 설희의 연결고리인데 현재는 전혀 연결고리가 없어 보입니다만 예고편에서 나왔듯이 스텔라 장과 문태경의 만남이 먼저 이루어집니다. 향후 설희가 복수를 위해 민강을 방문하는 중에 문태경과의 접촉이 이루어지고 문태경을 통해 설희와 스텔라 장과의 연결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 시나리오대로 진행된다 손 치더라도 일일 드라마라 언제쯤 가시화될지는 알 수 없습니다만 큰 틀로 한번 예측해봤습니다. 이상 십삼 회 예고 뇌피셜을 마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